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늘은 함께 살아가는 동료들과 바람에 띄우는 마음 이벤트 등 소식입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25년 2월 8일 20시까지 진행되고 있는 미니마이티 필드 리서치입니다. 총 4가지가 있는데 신상 색이 다른 콩알뚝이 노리실 분들은 체크해 두시면 좋겠죠. 무료 시간 제한 리서치 리스트입니다. 1단계와 2단계는 콩알뚝이 필드 리서치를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클리어됩니다. 3단계는 포켓몬만 잡으면 되는데 콩알뚝이가 보상으로 좀 나오니 꼭 진행하세요. 포켓몬고 숍에 2월 리워드 로드가 생겼습니다. 포켓몬고 웹스토어에서 구매 시 포인트가 쌓이며 포인트별로 보상이 제공되는 방식입니다. 매달 진행이 되는데 보상 때문에 결제는 비추천입니다. 즉 웹스토어에서 결제를 했더니 보너스로 보상을 받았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25년 2월 15일 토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굴레를 벗어난 후파 레이드 데이가 있는 거 아시죠? 제 팬카페에서 찾아가는 레이드 응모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 톡방을 알리고 싶은 방장, 부방장님과 ambassador 분들의 응모를 받고 한 곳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해당 내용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고 이번 주말까지 응모 부탁드립니다. 함께 살아가는 동료들 이벤트는 현지 시간 25년 2월 11일 화요일 10시부터 15일 토요일 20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 포획시 경험치 2배, 루어 모듈 1시간 지속과 루어에서 특정 포켓몬들이 자주 등장하고 이 포켓몬들을 잡으면 추가 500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셀러는 이벤트 기간 마리당 1500 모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잡을수록 좋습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전부 색이 다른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 디그다와 노고치는 더 높은 확률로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 노고치는 나중에 노고고치가 풀릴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레이드 리스트입니다. 1성과 3성입니다. 3성에서 이번에 처음 타타륜이 등장합니다. 요즘 신상 포켓몬이 레이드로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타타륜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타타륜은 고스트 풀타입입니다. 종족값은 공격 233, 방어 179, 체력 172, 40렙 기준 max CP는 2950, 50렙 기준은 3335입니다. 배우는 기본 공격은 섀도우 클로 놀래키기, 차징 공격은 섀도우볼, 파워휘, 헤비봄버입니다. 데로트와 같은 타입이고 기술도 약간 비슷합니다. 하지만 max CP가 데로트보단 높아서 마스터 프리미어컵에 써볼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이벤트 기간 5성은 러브로스 화신폼, 메가레이드는 메가 마기라스가 등장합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 필드 리서치, 쇼케이스, 컬렉션 챌린지가 등장합니다. 바람에 띄우는 마음은 현재 시간 25년 2월 18일 화요일 10시부터 20일 목요일 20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 포켓스톱 경험치가 2배고 하얀 띠가 있는 포켓스톱 방문 시 경험치 5배입니다. 포켓스톱이 많은 새로운 지역을 방문한다면 행복의 알을 사용해보세요. 이런 이벤트 때 수백만에서 수천만 경험치를 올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에 열 수 있는 선물이 40개까지 늘어나고 색이 다른 구구를 만날 확률이 증가합니다. 보너스는 아니지만 이벤트 시작부터 영구적으로 2019년부터 그 이전에 잡은 포켓몬을 교환하면 반드시 반짝반짝 포켓몬이 되는 수가 20마리에서 35마리로 늘어납니다.
교환 시 한쪽이 2016년부터 2019년 사이에 잡은 포켓몬이면 적용이 됩니다. 단 이미 오래전에 잡은 포켓몬을 교환받아 반짝몬을 많이 띄웠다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필드 리서치에서는 이상한 사탕과 이벤트와 어울리는 포켓몬도 만날 수 있습니다. 색이 다른 비비용이 처음 등장합니다. 비비용은 분이벌레, 분또더리를 거쳐 진화합니다. 현재 포고에는 총 18종류의 비비용이 등장합니다. 분이벌레를 얻는 방법은 친구에게 받은 선물 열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 엽서가 저장됩니다. 해당 선물을 얻은 위치에 따라 지역 카운팅이 되며 메달은 3개, 9개, 15개마다 업그레이드가 되며 메달 업그레이드 때마다 그 지역 분이벌레가 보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지역 선물에 따라 다르게 나오는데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벤트 기간 동안엔 색이 다른 분이벌레와 만날 기회가 증가한다고 하니 미리 해외 친구들 많이 사귀어두세요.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가 판매됩니다. 가격은 5,500원이며 시간 제한 리서치 보상으로 트레이너 포즈와 별의 모래 16,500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